드디어 아우디가 긴 잠에서 깨어나 달려나갈 준비를 하는 것일까요? 아우디 코리아가 이천이십오 년에 무려 세 종의 차량 출시를 발표했는데요. 그 차량들은 바로 아우디 A6 이트론과 A7, 그리고 Q6 이트론, 이렇게 세 개 종류의 차량입니다. 아우디는 네이밍을 정리해서 짝수는 전기차로, 홀수는 내연기관차로 출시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최근에 발표를 한 에이 파이브의 출시는 따로 언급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실제로 현재 판매하고 있는 아우디의 A6 모델과 A4 모델이 상당히 노후한 모델이다 보니 판매량이 저조할 수밖에 없는 상태인데요. 특히 이 세그먼트 세단인 에이식스가 볼륨 모델 역할을 해야 하는 상황임에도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와 벤츠 E클래스가 풀 체인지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상품성 면에서 너무 뒤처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다행히 이 이 세그먼트의 내연기관과 전기차를 모두 내년에 출시하면서 에스유브이인 Q6 이트론도 출시하여 라인업을 강화할 것으로 예고하고 있는데요. 과연 출시할 차량들의 경쟁 차종들과 예상 가격, 그리고 시장 상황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A6 이트론과 Q6 이트론에 대한 자세한 차량 정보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영상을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설명글 안에 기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코리아는 칠월 달에 차량을 총 구백이십일 대를 팔았습니다. 이는 볼보와 렉서스에도 밀리는 판매 대수로 현재 아우디 코리아가 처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자료인데요. 아무래도 최신 차량들이 대부분 전기차인데다 가장 최근에 출시한 차량이 이천이십삼 년에 큐 팔 이트론 차량으로 사실 기존 라인업이 좀 약한 편이었습니다. 일단 A6 이트론과 에이 세븐이 출시가 된다면 정말 이 세그먼트 시장이 박터지게 싸우는 상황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일단 이 중에서 이큐이가 지금 처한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실제로 전기차 부분에서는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와 아우디의 A6 이트론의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요한 것은 역시 A6 이트론의 가격일 텐데요. 아마도 아우디의 전형적인 전략을 봤을 때 가격을 일단 조금 비싸게 출시하고 나서 상황을 몇 개월 지켜본 후 가격 할인 정책을 펼 것으로 기대됩니다. 따라서 A6 이트론은 아마 일억이 조금 넘는 시작 가격을 형성하지 않을까 생각되며 추후 할인을 통해서 구천만 원 초중반의 가격으로 맞추지 않을까도 싶네요. 개인적으로는 시작 가격을 일억 넘게 세팅을 할 경우 옵션을 빵빵하게 넣어서 출시를 해야 아이 파이브 대비해서 경쟁력을 갖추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에이 세븐의 경우에는 아직 발표를 하기도 전인 차량인데 아우디가 무슨 자신감으로 내년에 출시를 하겠다고 공표를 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에이 세븐도 올해 안에 글로벌 발표를 할 것으로 예고했기 때문에 결국 이 말은 아우디 코리아가 글로벌 발표 후 일 년 안에 국내 출시를 하겠다는 공언을 한 것인데요. 지금까지의 아우디 코리아가 신차 출시하는 경향을 봤을 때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만 아우디 코리아의 현재와 같은 어려운 상황으로는 어떻게든 빠르게 출시하려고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이 세븐은 아마 가솔린과 디젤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며 가격은 칠천만 원대로 시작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추측해보는데요. 에이 세븐은 아무래도 벤츠, 비엠더블유와 삼 파전으로 갈 양상이 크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공격적일 수 있을 듯 합니다만, 아우디는 신차를 출시할 때 가격을 저렴하게 출시한 적이 거의 없으며 에이 식스는 아우디의 주력 모델이기 때문에 역시 A6 이트론의 가격 정책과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합니다. Q six 이트론은 솔직히 국내 출시가 너무 늦지 않았나 생각되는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를 했기 때문에 사실 올해 정도에는 국내 출시를 했어야 했는데 내년에 출시를 하는 건 정말 늦은 출시인 것 같습니다만, 일단 국내 입고가 된다면 이큐이 에스유브이가 현재 화재 사고와 파라시스 배터리 때문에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져서 역시 비엠더블유와 치열하게 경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쟁 상대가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인데 사실 아이엑스 쓰리 정도의 가격으로 책정해서 판매한다면 Q six 이트론의 판매가 꽤 많이 나오지 않을까도 생각됩니다. 다만 현재 전기차에 대해서 부정적인 여론과 인식이 팽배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우디 코리아가 하필 내년에 출시하는 신차 세 종 중에 두 종이 전기차라 지금의 이러한 전기차에 대한 안 좋은 여론이 지속된다면 아무리 차량의 상품성이 좋고 가격이 경쟁력이 있다고 해도 판매에 어려움을 겪을 게 눈에 보이듯 뻔합니다. 따라서 아우디 코리아는 지금부터라도 내년 출시 전까지 지금의 전기차 여론에 대해서 예의주시하면서 과연 어떤 마케팅 포인트를 잡아서 전기차 시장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해야 할지 고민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배터리에 대한 안전성을 마케팅 포인트로 잡아 비엠에스에 대한 안전성 같은 부분을 내세워서 홍보를 극대화해야 하지 않을까 하며, 다행스러운 것은 아우디 코리아가 판매하고 있는 전기차들이 전부 국산 배터리를 탑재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적극 어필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고요. 부디 이번 기회에 아우디 코리아가 제대로 일 좀 내서 국내에서 잊혀졌던 독삼사 프리미엄 브랜드의 위치를 되찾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려고 작정한 듯 내년에 신차 출시를 발표한 아우디코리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새로 시작하는 채널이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이 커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채널을 키워나가는 마음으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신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